좋은 아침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팔 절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구 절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기지 아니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십 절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자, 나단을 통하여서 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선한 소원 성전 건축에 대해서 그 허락하시지 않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가지를 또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목동이고 양 뒷꽃무늬 쫓아다니던 너가 지금 주권자가 된 것도, 그리고 주권자가 되는 과정에서 수많은 위협들이 있었죠. 수많은 대적들이 있었죠. 또 주권자가 되고 나서도 블레셋의 침공을 비롯해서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죠. 이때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하시고 모든 대적을 멸하신 것은 만군의 여호와 당신께로 말미암은 일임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자칫 보십시오. 이제 내가 왕이고 어, 내가 이제 막 전쟁마다 다 승리했으니 이제 내가 하나님 위해서 성전도 좀 한번 지어드려야 되겠는데, 이렇게 되면 이것은요 자기 공로가 되어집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사실 너 왕 된 것도 내 주권이고 너가 대적에게서 승리한 것도 내 주권이고 내 은혜다라는 사실을 지금 명확히 인식시켜주고 있습니다. 자칫 조금이라도 그가 선한 마음으로 이런 소원을 가졌죠. 성전을 건축해야 되겠다는 소원을 가졌죠. 하지만 거기에 조금이라도 자기 공로, 이제 내가 왕임네 하고 내가 뭐 승리, 승리의 아이콘임네 이런다고 하면, 여러분 이 성전 건축을 막았다 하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은혜인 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헛되게 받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확히 하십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소원을 거절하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중심을 안 받으시느냐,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위해서 집을 짓고자 하는 그 선한 중심을 받으시고 허락은 하시지 않았지만 그 중심만 받으시고도 막 축복하는 내용을 지금 어, 말씀하고 있는 내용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먼저 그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주겠다. 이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 어, 그를 통하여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이 더 이상 악한 자들에 의해서 해를 당하거나 이리저리 옮겨 다니지 않도록 해주겠다고도 약속하셨습니다. 사사시대에는요, 어, 뭐랄까요? 어, 이렇게 사사도 지도자이긴 하지만 어, 여러분, 사사는 보통 한, 한 지파를 좀 다스리는 그런 정도의 영향력이었고요. 또 당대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사사로 세우며 세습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요. 그냥 어, 하나님이 기름 부으면 그 사람이 사사가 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조그마한 족속 가운데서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그 사사를 통해서 안정감을 누리고 했다면, 이제 너에게는 어, 왕조를 세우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전역을 다스리면서 어, 대적들을 복종시키는 견고한 나라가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지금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다윗이 선한 소원을 가졌더니 하나님이 더 크신 뜻이 있어서 허용하시진 않았지만 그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엄청난 축복을 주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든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소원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이 되는 것, 정말 지혜로운 것이고 정말 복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내 생명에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내 씨 곧 네 아들 중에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십이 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자, 어, 이제 첫 번째 축복은 존귀한 이름을 주고 자기 때문에 자기 나라 백성들이 안정감을 누리고 또 어, 자기 집이 그러니까 대대로 왕조가 된다, 이런 이제 축복이었다고 하면, 두 번째 축복은요, 그가 생명의 연한이 차서 조상들에게 누울 때에 그의 씨를 통하여서 나라가 견고하게 된다라는 축복입니다. 근데 이게 첫 번째 왕조를 세운다 그런 거하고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의 아들이 여호와를 위하여서 집을 건축하게 될 것이고 그의 왕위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내 씨, 내 아들이라고 할 때 이것은 다윗의 씨가 많잖아요. 다윗의 아들, 다시 말하면 다윗의 손주, 다윗의 그 다음 증손 막 이 많잖아요. 복수가 아니라 단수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단수는 일 차적으로는 다윗의 자녀 중에서 정말 회개의 열매요, 평화의 사람으로서 세워질 솔로몬을 이야기하고요. 또 정확하게는 사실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그 유일한 씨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왜냐하고 하면 영원한 왕위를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이 틀린 것입니까? 지금 다윗의 후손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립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정말 하나님 다윗의 후손으로, 자손으로, 아들로 올 유일한 한 사람, 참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울 자, 어, 그러니까 다윗에게 주시는 두 번째 축복은 예수가 너의 혈통을 통하여서 너의 자식, 이렇게 씨로 이 땅에 와서 예수를 통하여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아까 솔로몬이 어쨌든 예표로서의 인물인데요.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서 성전을 짓지 않고 솔로몬을 통하여서, 다윗의 후손인 솔로몬을 통하여서 짓느냐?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참된 성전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입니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기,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십사 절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어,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로 세우리니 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고 어, 하셨다 하라. 십오 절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 다윗에게 전하니라. 여기 보면 좀 더 이 두 번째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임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서도 어, 단수를 어, 쓰고 있습니다. 그를 통하여서 내 집과 내 나라를 세울 것이다. 보십시오. 하나님이 너의 집과, 다윗아 너의 집과 너의 나라를 그가 세울 것이다 라고 하면 어, 그냥 그의 후손 이렇게 되는데요.
다윗, 다윗에게 너희의 후손을 통하여서 내 집과 내 나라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인간의 후손으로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어, 이 그 역대기 말고 사무엘 하에 보면 동일한 본문에서는 너의 집과 너의 나라를 세울 것이라고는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내 집과 내 나라를 너의 아들을 통하여서 세울 것이다 했는데, 사무엘 어, 하에서는요, 내 너희 아들을 통하여서 너의 집과 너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그랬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틀린 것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내 나라, 내 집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집, 다윗의 나라가 곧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동역자, 참으로 하나님의 통로, 참으로 하나님의 가족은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가 곧 나의 집과 나의 나라가 된 사람이라는 것을 이, 어, 그 두 구절의 사무엘 하의 구절과 지금 역대상의 구절의 그 차이가 이렇게 도리어 합쳐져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선한 소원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런 마음, 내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조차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는 사실 분명히 알게 해주시고, 항상 주님을 섬길 때 무언가 하나님께 기여해 드린다는 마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마음으로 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다윗이 그의 소원이 허락된 것은 아니지만 그 주님을 향한 선한 소원 가진 것 때문에 얼마나 놀라운 축복을 받고 있는지도 보게 됩니다. 존귀한 이름을 얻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요, 정말 하나님의 유일한 씨요, 정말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어지는 그런 엄청난 축복을 또 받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어지면 하나님 우리를 어, 더 축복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해주시고, 나를 기쁘게 하는 소원을 가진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소원을 가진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오늘 저녁에 금요 부흥 집회 있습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를 심어주시기를 바랍니다.